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의과대학 노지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주요 코로나십구 백신의 종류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현재 국내에서 사용되고 있는 코로나십구 백신의 종류로는 엠알엔에이 백신, 바이러스 벡터 백신, 그리고 단백질 subunit 백신이 있습니다. 화이자, 모더나사의 코로나십구 백신이 엠알엔에이 백신이고 아스트라제네카, 얀센 백신이 바이러스 벡터 백신입니다. 그리고 노바박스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코로나십구 백신이 단백질 subunit 백신입니다. 백신 플랫폼마다 특징과 장단점이 다르기 때문에 접종 대상이 다양한 점, 생산과 공급, 유사시 위험의 최소화 등 여러 이유로 다양한 백신 플랫폼이 개발되어 활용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를 일으키는 바이러스는 사스코비 투이며 사스코비 투의 표면에 있는 스파이크 단백질이 백신의 타겟입니다. 메신저 알엔에이라고 하는 엠알엔에이란 단백질을 합성하기 위한 유전 정보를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데, 즉 엠알엔에이의 정보에 따라 단백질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사스코비 투 스파이크 단백질의 유전 정보를 담은 엠알엔에이 백신을 접종하면 엠알엔에이가 근육세포로 들어가고 스파이크 단백질을 생산하게 됩니다. 이렇게 생산된 스파이크 단백질을 우리 몸의 면역체계가 인식하여 이에 대한 항체가 만들어지고 다른 면역세포를 활성화하는 등 면역 반응이 일어납니다. 엠알엔에이가 세포 내로 잘 전달되고 손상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지질입자 전달체가 결합되어 있고, 백신 접종 후 단백질이 생산되고 나면 우리 몸의 세포가 엠알엔에이를 분해하여 제거합니다.
이러한 엠알엔에이 백신은 바이러스의 유전 정보를 알면 비교적 빠른 속도로 개발이 가능하다는 것이 특징인데, 엠알엔에이 백신은 코로나십구 대유행 이전부터 수십 년간 연구가 진행되어 왔으며, 이러한 특징으로 이번 코로나십구 대유행 때 발빠르게 개발되어 상용화까지 이루어질 수 있었습니다. 엠알엔에이 백신 접종으로 사스코비 투 감염이 일어나지 않으며 백신에 있는 엠알엔에이가 인체의 디엔에이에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바이러스 벡터 백신은 사스코비 투 스파이크 항원의 디엔에이를 사스코비 투와는 다른 종류의 바이러스 껍질로 포장하여 전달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다른 바이러스 벡터에 사스코비 투 스파이크 항원의 유전 정보가 삽입되어 접종을 통해 근육세포로 들어가면 스파이크 단백질이 생산되고 스파이크 단백질을 우리 몸이 인식하여 면역 반응이 일어납니다. 바이러스 벡터 백신에서 포장하는 바이러스, 즉 벡터로는 다양한 바이러스가 사용되지만 주로 아데노바이러스가 많이 사용되고 있으며, 이러한 바이러스 벡터는 복제되지 않아 벡터로 사용되는 바이러스 감염을 일으키지 않으며 병원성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또한 바이러스 벡터가 전달하는 유전 물질은 사람의 디엔에이에 통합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단백질 subunit 백신은 합성 항원 백신이라고도 하며 사스코비 투의 표면에 있는 스파이크 단백질이 주요 성분입니다. 단백질 subunit 백신은 스파이크 단백질 또는 바이러스의 스파이크 단백질 중에 사람의 세포와 결합하는 부위로 구성되어 있으며, 백신 접종 후 인체의 면역 체계가 이 사스코비 투 단백질을 인식하여 면역 반응을 일으키고 방어 면역을 형성하게 됩니다. 단백질 subunit 백신 플랫폼은 독감 백신, 비형 간염 백신에도 쓰이고 있고 오랜 기간 안정적으로 안전하게 사용되어 왔다는 장점이 있으며, 면역 반응 강화를 위해 면역 증강제를 함께 투여하여 면역 반응이 잘 일어나도록 합니다. 단백질 subunit 백신에는 살아있는 바이러스가 들어있지 않으며 단백질 subunit 백신 접종이 사스코비 투 감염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이상으로 코로나십구 백신의 종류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안산병원 감염내과 최원석입니다. 어, 이 시간에는 코비드 나인틴 예방접종이 어떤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총 다섯 가지 정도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일반적으로 백신의 효과라고 이야기했을 때 어떤 것을 효과라고 이야기하고 또 어떠한 방식으로 평가하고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이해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볼 것이고요. 두 번째는 코비드 나인틴의 감염을 예방하는 백신의 효과는 어느 정도인지, 또 세 번째는 중증이나 사망으로 진행하는 것을 예방하는 효과는 어느 정도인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자주 하시는 질문인데요. 이 백신의 효과가 얼마나 오래 지속되는가, 또 계속 변이가 등장하고 있는데 이런 변이에 대해서도 백신이 계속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백신의 효과를 평가하는 방법입니다. 어, 백신의 효과를 평가할 때는 먼저 전임상시험, 그러니까 사람에게 임상시험을 진행하기 전 단계에 수행하게 되는 동물 실험이나 또는 어, 실험실에서 하는 시험 등이 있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사람에게 적용하기 전에 실제 백신이 어느 정도의 면역 반응을 나타내게 될지, 또는 백신을 접종한 동물에서 감염을 예방하는 효과나 이상 반응은 어느 정도일지를 평가하게 됩니다. 이후에는 임상시험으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임상시험으로 넘어가게 되면 대부분은 환자군과 대조군을 나누어서 비교를 하게 됩니다. 환자군은 백신을 투여받은 분들이 되겠고요. 대조군은 위약을 투여받은 분들이 되겠습니다. 이 두 군을 비교해서 실제로 면역 반응이나 효과가 어떻게 차이가 나는 것을, 나는지를 보는 것이죠. 임상시험은 일 상, 이 상, 삼 상으로 나누어집니다. 일 상은 소수의 사람을 대상으로 안전성에 대한 평가, 그리고 어느 정도 용량을 투여하는 것이 가장 적절한지를 결정하는 단계가 되겠고요. 이 상은 일 상보다 더 많은 사람을 대상으로 실제 효과와 안전성을 평가하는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삼 상은 실제 허가가 되기 전에 가장 중요한 임상시험의 단계가 되겠고요. 통계적으로 충분한 사람을 모집해서 효과와 안전성을 비교하여 평가하는 과정을 밟게 됩니다. 어, 임상시험의 이 삼 상의 단계를 거치게 되면 백신의 허가를 받게 되는데요. 허가하고 나면 그 이후에 평가가 이루어지지 않는 것은 아니고요. 실제 임상 현장에서 이 백신을 사용하면서 어느 정도의 효과가 유지되는지, 그러니까 임상시험에서 어, 수행했었던 연구 결과와 같은 결과를 보여주는지, 또 임상시험에서 발견하지 못했던 이상 반응이 나타나는 것은 없는지 확인하는 과정을 밟게 됩니다. 허가 후에 수행되는 임상시험의 방법은 사실 좀 다양할 수 있는데요. 접종군과 비접종군을 비교하는 방법도 있을 수 있겠고요. 접종하기 전과 후를 비교하는 방법도 사용이 됩니다.
효과를 평가하는 지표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면역 반응을 평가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면역 반응에는 실제 백신을 접종하고 나서 어, 생기게 되는 항체, 어, 이 항체에는 어, 결합 항체 또는 중화항체라고 나누어지는 것이 있는데, 이런 항체를 측정하는 방법이 있겠고요. 또 세포매개 면역 반응이라 그래서 수치화하기 조금 어려운 면도 있지만 어, 실제 세포가 이 어느 정도 수준의 면역 반응을 나타내는가, 어, 사이토카인과 같은 것을 분비하는 능력이 어느 정도 있는가를 평가하는 어, 이런 단계를 갖게 됩니다. 어, 그렇지만 면역 반응으로는 직접적인 예방 효과를 다 알 수는 없기 때문에 실제로 감염이나 중증이나 사망을 예방하는 것을 보게 되죠. 가장 많이 평가하는 지표는 감염 예방 효과를 보는 지표가 되겠는데요. 증상이 있는 감염을 예방하는 것이 어느 정도인가, 환자군과 대조군의 발생률을 비교하는 지표를 쓰기도 하고요. 또 증상이 없다고 하더라도 일정 간격으로 또는 일정 시점에 검사를 해서 전체 감염의 발생률을 비교하는 방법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어, 최근에는 백신에 있어서 더 중요한 효과라고 어, 인지하고 있는 것이 중증이나 사망을 예방하는 효과일 텐데요. 중증을 예방하는 효과는 실제 증상이 생기고 더 중증으로 진행해서 입원하는 사람의 비율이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또는 그 중에서도 중환자실로 입원하는 더 심한 감염증을 갖는 사람은 어느 정도인지, 또 인공호흡기와 같이 심한 호흡기 감염이 더 진행해서 호흡부전의 상태로 진행하는 정도를 보여줄 수 있는 인공호흡기의 사용의 비율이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지, 이러한 지표를 가지고 중증을 예방하는 효과를 보기도 합니다. 사망을 예방하는 효과는 백신을 접종하고 나서 일정 시간이 지난 시점에 사망의 정도를 평가하는 방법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 밖에도 어, 코비드 나인틴을 포함해서 감염질환이 발생했을 때 그 감염질환뿐만 아니라 여러 합병증이 나타날 수도 있는데요. 이런 합병증을 예방하는 효과가 어느 정도인지, 또 코비드 나인틴을 포함해서 다양한 감염질환이 어, 환자 수뿐만 아니라 그 이면에 다양한 질병 부담을 유발하게 될 텐데요. 이런 질병 부담을 감소시키는 효과는 어떠한지, 이러한 것들도 백신의 효과를 평가하는 지표로 사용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백신의 효과를 이해할 때 간혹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십 퍼센트의 예방 효과가 있다고 하면 열 명이 접종하면 다섯 명이 걸리고 다섯 명은 안 걸리는 것을 오십 퍼센트의 예방 효과라고 이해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어, 이것은 조금 오해가 있는 부분입니다.
어, 실제로 오십 퍼센트라고 하면, 어, 백신을 접종하기 전에 일정 비율의 환자가 발생하게 되었던 것을, 어, 그 수준을 절반으로 줄여주는 것이 됩니다. 그러니까 십 퍼센트이든 이십 퍼센트이든 삼십 퍼센트이든 예방 효과는 모두 있는 것이고요. 어, 열 명이 접종했을 때 반이 걸리고 반이 안 걸리니까 맞으나 안 맞으나 상관이 없다라는 식의 이해는 조금 곤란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백신의 효과는 원래 갖고 있는 위험을 어느 정도 낮춰주는가의 개념으로 이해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 코비드 나인틴 백신이 개발되었을 때 임상시험을 거쳤고 그 임상시험의 결과로 일단 허가 과정을 거치게 되었습니다. 이 허가 과정 중에 제출된 자료를 바탕으로, 어, 증명되었던 백신의 효과를 보면요. 우리나라에서 사용하고 있는 다섯 가지 현재 백신에 있어서, 어, 예방 효과는 백신의 종류에 따라서 약 육십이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 정도의 효과를 보여주는 것으로 현재, 어, 보고가 되었고, 이 자료를 바탕으로 백신의 사용이 허가가 되었습니다. 어, 실제로 이런 효과가 임상 현장에서 얼마나 유지되는지는 또 중요하겠죠. 또 백신을 접종하고 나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 효과가 달라질 수도 있고, 또 초기에 개발됐던 백신이 그 이후에 변이에 대해서도 효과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어, 그 이후에 임상 현장에서 실제로 사용하면서 평가했었던 예방 효과가 사실은 조금 더 중요한 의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어, 미국에서 다양한 연구의 방법으로, 어, 백신의 감염을 예방하는 효과를 평가했었는데요. 미국에서 수행된 연구 결과를 보면 접종을 받은 사람이 어떠한 사람인지, 그러니까 연세가 많은 분인지 또는 어린 아이들인지 또는 장기 요양시설과 같은 곳에 거주하시는 분인지 또는 어떤 종류의 백신을 사용했는지, 또 최근에는 추가 접종과 같은 형태의 백신 접종 횟수를 늘리는 방법을 적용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백신 접종 횟수가 어떻게 되는지, 또 접종하고 나서 어느 정도의 시간이 지나서 평가하게 되었는지에 따라서 조금 다양한 값을 보여주고 있지만, 미국에서 수행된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보면, 어, 감염을 예방하는 효과는 팔 점 사 퍼센트에서 팔십칠 퍼센트 정도의 수준인 것으로 현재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유사한 방법으로 임상 현장에서 실제 백신을 사용하며, 어, 감염을 예방하는 효과 또는 중증이나 사망을 예방하는 효과를 평가해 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보고된 자료를 보면, 어, 삼 차 접종을 기준으로 했을 때 접종을 완료하고 십이 주 동안 예방 효과를 분석해 보면 이 차 접종을 받으신 분들과 비교해서 감염을 예방하는 효과가 육십삼 점 육 퍼센트에서 팔십 점 칠 퍼센트 정도의 수준인 것으로 현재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변이가, 어, 거듭이 되면서 또 워낙 전염력이 높은 바이러스가 유행을 하기 때문에 감염을 예방하는 효과보다도 중증이나 사망을, 사망을 예방하는 효과에 조금 더, 어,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 것이 현재 상황입니다. 마찬가지로 미국에서 임상 현장에서 이런 중증으로 진행하는 질환을 예방하는 효과를 평가해 보았을 때 먼저 입원율을 비교해 보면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접종 대상자나 백신의 종류, 접종 횟수나 평가 시기에 따라서 값이 좀 달라지지만 삼십팔 퍼센트에서 구십사 퍼센트 정도 입원을 예방하는 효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이 수치는 앞서서 보여드렸던, 어, 감염을 직접 예방하는 효과보다 조금 더 높은 수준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위중증으로 진행하는 것이나 인공호흡기 또는 사망으로 진행하는 것을 예방하는 효과를 평가해 보았을 때에는, 어, 접종 대상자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지만 칠십구 퍼센트에서 구십육 퍼센트 정도 예방 효과를 보여주어서 앞서 말씀드렸던 예방 효과보다 더 높은 수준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나라에서도 위중증으로 진행하는 것이나 사망으로 진행하는 것을 예방하는 효과가 어느 정도 있는지 계속 평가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 삼 차 접종을 기준으로 해서 완료 후 십이 주 동안 예방 효과를 분석해 보았을 때 이 차 접종과 비교하여서 위중증으로 진행하는 것을 예방하는 효과는 칠십 퍼센트에서 구십사 점 구 퍼센트, 사망을 예방하는 효과는 구십오 점 삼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의 수준이었던 것으로 현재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 백신을 다 접종하고 나서 실제 감염이 발생한 사람에 있어서 삼 차 접종이 미접종이나 또는 이 차 접종과 비교해서 어느 정도 위중증이나 사망을 예방해 줄 수 있는지 연령을 나누어서 평가해 보았을 때 삼 차 접종은 미접종과 비교해서 중증으로 진행할 위험이 구십육 점 삼 퍼센트 정도 낮았고요. 어, 이 차 접종만 한다고 하더라도 미접종에 비해서 칠십오 점 팔 퍼센트 정도 위험도를 낮춰주는 것으로 보고가 되어서 실제 감염이 발생한다고 하더라도, 어, 이렇게 위중증이나 사망을 예방하는 효과가 높은 수준으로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에서 사 차 접종에 대한 평가도 현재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삼 차 접종 후에 사 개월이 경과한 시점에, 어, 사 차 접종이 진행되었었던 면역 저하자나 요양병원 또는 시설을, 어, 종사하고 있는 분들을 대상으로 분석을 해보았을 때, 어, 삼 차 접종군과 사 차 접종군의 뭐 감염이나 중증화율, 사망률은 차이를 보였고요. 어, 삼 차 접종군 대비 사 차 접종군의 감염 예방 효과는 이십 점 삼 퍼센트, 중증화를 예방하는 효과는 오십 점 육 퍼센트, 사망을 예방하는 효과는 오십삼 점 삼 퍼센트 정도여서 사 차 접종이 갖는, 어, 예방 효과도 현재, 어, 높은 수준으로 보고되고 있는 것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어, 백신 접종이 여러 번 지속되고 있기도 하고 또 코로나십구의 유행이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백신의 효과가 얼마나 오래 지속될 수 있는지에 대한 의문을 많이 갖게 됩니다. 어, 최근에 시간 경과에 따른 어, 백신의 예방 효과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를 어, 보고해준 렌, 랜셋의 데이터가 있었습니다. 어, 이 논문에서는 어, 최근까지 보고되었었던 다양한 임상연구의 결과를 모, 어, 모두 모아서 종합해서 분석을 해보았고, 어, 기초접종, 그러니까 일 회나 이 회 접종을 완료하였을 때 유증상 감염을 예방하는 효과가 한 육 개월 정도 수준으로 유지되고 그 이후에는 거의 소실되는 어, 양상을 보인다라고 보고를 했고요. 그렇지만 이에 비해서 중증 감염이나 입원을 예방하는 효과는 어, 감소의 정도가 크지 않고 상당 기간 높은 수준으로 유지되는 것으로 보고를 해주었습니다. 또 기초접종과 부스터 접종, 그러니까 추가 접종을 비교하기도 했었는데요. 부스터 접종의 경우에는 기초접종에 비해서 백신의 효과가 감소되는 정도가 더 적었기 때문에 추가 접종이 갖는 이득이 있다라고 어, 체계적 문헌 고찰을 통해서 보고를 해주기도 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백신 접종 후의 시간 경과에 따라서 예방 효과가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분석한 자료들이 일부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에서 사 차 접종을 기준으로 비교한 자료를 보면요. 어, 접종 후에 이 주, 한 달, 그리고 한 달 보름, 어, 그리고 이 개월 시점에 분석을 해보았을 때 감염을 예방하는 효과는 한 달을 좀 경과한 이후에 크게 감소하는 양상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그렇지만 중증이나 사망을 예방하는 효과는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어, 시간이 지나더라도, 어, 지속적으로, 어, 유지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변이가 계속 발생하고 있는 상황에서 백신이 여전히, 어, 효과적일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어, 사실, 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알엔에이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변이가 계속 발생할 수밖에 없고요. 그 변이의 발생의 속도와 백신의 개발의 속도를 비교해 보면, 어, 코로나십구 백신의 개발 속도가 다른 백신에 비해서 매우 빨랐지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이의 발생 속도를 계속 따라가기는 어려운 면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어, 그래서 현재, 어, 최근까지도 우-, 초기에 발생했었던 우한주를 기반으로, 어, 백신 사용이 지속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지금 변이에 대해서 여전히 백신이 효과적인지에 대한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 이러한 의문을 바탕으로, 어, 변이가 발생했었던 델타나 오미크론에 대해서 외국에서 평가한 연구 결과를 좀, 어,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연구 결과를 보면 변이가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감염이나 또는 중증이나 사망을 예방하는 효과가 여전히 있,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오미크론 시대로 넘어오면서 이전의 델타나 그 이전 변이주에 비해서 효과가 조금 더 감소한 것은 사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신이 여전히 유효하였고 특히 추가 접종을 했을 때 그 유효한 정도가 조금 더 높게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장기 요양시설에 거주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델타나 오미크론 변이가 어느 정도 백신의 효과에 영향을 주는지를 평가해 보았습니다. 사실 감염을 예방하는 효과에 있어서는 오미크론 변이 시대로 넘어오면서 그 효과가 크게 감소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사망을 예방하는 효과에 있어서는 델타나 오미크론 모두 삼 차 접종을 완료하였을 때 접종하지 않은 분들에 비해서 사망을 예방하는 효과가 팔십 퍼센트 이상 나타나는 것으로 확인되어서 오미크론이나 델타와 같은 변이에 대해서도 여전히 중증을 예방하는 효과가 유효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 변이가 계속 지속되면 백신의 효과는 감소할 수밖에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특히 감염 자체를 예방하는 효과는 변이가 계속 발생하였을 때 대부분 감소하는 양상을 보여주는 것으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외국에서 보고된 자료나 우리나라의 분석 자료를 본다고 하더라도 중증이나 사망을 예방하는 효과는 그래도 상당 부분 유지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특히 기초접종에 비해서 추가 접종을 하는 경우에 변이에 더 효과적이기 때문에 추가 접종이 갖는 의미가 특히 중증이나 사망으로 진행할 위험이 높은 고위험군들에 있어서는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변이가 계속 지속되면 계속 충분한 효과를 기대하기 어려운 측면이 있기 때문에 변이에 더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개선된 백신의 개발, 그리고 백신의 도입과 사용은 필요한 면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로나십구 COVID nineteen 백신이 어떤 효과를 가질 수 있는지, 또 우리가 어떤 효과를 기대하면서 이 백신을 사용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